구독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고맙습니다.
안녕하세요. 도티님, 저 갑자기 너무 억울하고 우울해요.
레트님 아까 컨디션 좋으셨잖아요.
바텀 갈 생각하니까 너무 우울해요 그냥.
<laughs> 제가 열심히 기운나게 해드릴게요.
정상인가요?
같이 바텀 가시니까.
오늘 바텀 설코 고정.
아, 고정 안 한다고 했잖아. 왜 그래?
구독.
당무님 도대체 언제 주무시는 거예요 근데? 하루 종일 롤만 하시는 것 같은데?
왜요? 아,
새벽에도 하시고 막 저녁에도 하시고 그냥 아침 말곤 다 그냥 리그 오브 레전드 세계에서 사시는 것 같은데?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이제 저녁에, 새벽에 끝나면 자려고요.
헐.
새벽까지 역시 생각을 하고 계시는군요.
아, 근데 오늘 좀 든든하네. 약간 뚜띠 실프 느낌이네 살짝.
저도 오늘 장염 느낌으로 당무님이 캐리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.
아, 안돼.
아, 근데 뚜띠님도 저번에 보니까 잘하시던데, 그냥,
아, 템템버린 목소리가 안 들린대.
저번 목소리 안 들리니까 편안하긴 하네요.
제 서포터 못 가면은 안 그래도 못 하는데.
네, 레트님 님도 못하잖아요.
뚜띠님 저 라인 보내주세요. <laughs> 잘해볼게요. 열심히 하겠습니다.
다 바텀 가셔야죠, 레트님. 약속하셨으니까 첫판.
이렇게 생일이라고 원하는 거 존나 많네 그냥. 진짜 개 때리고 싶네 그냥. 아 진짜 <laughs> 얄미워 죽겠네.
아, 안녕하세요.
맞네.
들려요.
아, 목소리 들리니까 좀 짜증나네.
안녕하세요.
감사합니다.
아.
아, 오케이. 그럼 저 노마이크로 할게요.
냉.
안 돼.
안 돼!
<laughs>
템템버린 쟤는
좋네요.
안 돼.
못하는데 마이크까지 키면은 괜히 자아 생겨가지고 달리면 우울해하고 흥하면 신나하고 그냥 아주 그냥. 템템아 농담이야. 마이크 켜.
마이크 켜주세요.
아.
템템님과 함께 웃고 싶어요, 롤에서.
지금 내가 보기엔 타이밍 못 잡아가지고 못 키는 듯?
<laughs>
귀엽다. 마이크 킬 때까지 시작 안 함.
그래맨.
안 킬 거면은 자랭 왜 한다 했음.
그니까 나머지 분들은 무슨 죄야.
진짜. 딩두 생일인데 이거 생일날까지 저러고 있네.
어이가 없네.
와.
지들이 끄라 해놓고 왜 안 키냐네.
와, 아, 농담이죠 템템님. 진짜 분위기 없네.
지금 개마렵네.
지금 개마렵네.
와, 이걸 진짜 키네 마이크를. 와, 이걸 진짜 켜버리네.
그만 뭐라 하세요, 템템님한테. 그만 뭐라
네.
그만.
그러네.
그냥 뒤통수 그냥 한 대 시원하게 날리고 싶네.
Real, real, real.
구독.
템템님의 손이 제 뒤통수에 안 닿잖아요.
님이 <laughs> 죽여주시면 되잖아요.
<laughs>
저 정글 그웬 가도 돼?
야, 내가 이
그 애는 누가 시킨 거예요 도대체? 나
아까 롤 할 때 그웬 한번 하셨거든요.
저기 당무님, 정글 그웬 어떤 거 같아요? 티어가?
저 한 번 해봤는데 진짜 좋던데요?
아, 그래요? 아, 진짜 당무 눈치가 없네 당무님.
아니 당무님! 아니!
바로 그래.
아니 저러면 진짜 그앤만 한다고 오늘 하루 종일.
<laughs>
난
나 그앤 있어.
밀어줘.
내가 뺏을게.
그러면 아이번을 해볼까?
뭐하네?
그앤 하시죠?
<laughs> 나 아이번 눌렀네, 미친!
아, 뭐야!
어!
아, 그웬 줬더니 왜 아이번을 아!
아니 진짜 스트레스 받네. 이게 생일빵인가 진짜로?
나 그웬 하려 그랬는데.
<laughs>
뭐야?
살려주세요! 어떻게 안 맞았지?
어어어!
들어가네, 들어가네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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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볼 만한가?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해요.
설백님 Q로 두 마리 맞추고 바로 튀시면 돼요.
근데 저 아까 그거 인베 때문에 이 찍혔어요.
아 근데 인벤데 도대체 이를 왜 찍으신 거예요?
아니, 누가 많이 아플까봐. <laughs> 어?
여기
누누 바텀.
뭐야, 거기 갔네? 아, 죄송해요. 집 간 줄 알았어요.
풀 써야 돼.
존나! 오, 살았다.
이거 레오나 풀 2 하면 맞으면 죽어요.
레오나.
뒤에 있어야 돼.
네.
슬프다.
아, 아니, 아니, 다부산으로 먹어질 줄 알았죠.
왜? 때리지 마, 때리지 마. 응, 이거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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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오케이.
저 왜 안 먹어지? 아니, 왜 저거 안 먹어지?
뭐해?
아, 먹어지는 거 아니었나? <laughs>
이거 왜 안 먹어줌?
아니, 평타가 안 나가요.
아니 룰루 평타가 왜 안 나가요?
<laughs>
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
평타가 안 나가죠?
와!
와, 나이스!
너무 좋았다.
저기 아이버님, 누누가 저희 풀스펠 빼고 가가지고 힘들잖아요.
죄송한데 누누 미드예요.
네.
미안.
정글 아닌데 여기.
죄송해요, 코레트님.
<laughs> 제가 지금 당무님한테
아, 그래?
누누는 미드고요.
뭐라 하신 거예요 지금?
아, 풀!
아니, 럴수가!
어렵다.
빼.
아니 바텀님들 저기 땅굴 쓰고 있는 거 눈치 못 채시면 어떡함. 와 망했네.
망한 거는 님 반응 속도가 아닐까요? 왜 풀 왜 안 쓰?
아니 안 눌리던데?
아, 오늘 안 눌리는 사람이 뭐 이렇게 많아 그냥.
뭐 좀 많이 튀었네.
눈은 내려가.
왜 본인이 막고 있는 걸 왜 모르는 거야?
아니 여기 난리 났네 그냥. 진짜 무슨 유고문 당하는 거 아니야?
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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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됐어, 됐어. 그만, 그만, 그만. 좋아, 좋아, 좋아.
썰지 어때?
오케이, 오케이.
어때 내 아이번?
Good, good, good.
나쁘지 않았는데 방금 진짜?
댕절하다, 댕절하다.
아 진짜 괜찮은데? 나 이거 아이번 재능 있을지도.
리얼, 리얼.
바텀 싸워도 됨. 텔이 있음.
아 나 바이게 먹을랬더니 먹었네.
어감.
죽여!
보고?
아!
아 죄송해요. 제가 텔이 없었네요.
네? 아니, 일부러 물리고 했는데. <laughs>
아 죄송. 아니 내가 잘못 봤나 보다. 아이고.
아,
붕 폈다, 붕 폈다, 붕 폈다.
근데 이거 못 들어올 텐데?
4명인데, 우리 팀.
야.
나한테.
아, 잠깐만!
분야 썼어, 분야 썼어, 분야 썼어.
아이고, 도망쳐!
야, 우리 다 맞았어.
도망쳐! 어디까지 따라와! 네.
잠시만 집이나 가.
아이고, 나
안 돼!
와, 이거 뭐 안 되는데.
죽었다.
설백님 하이요.
어, 당무님과의 첫 바텀 데이트.
나 여기서 갈리오 하면
저도.
당무님 드디어 맛 보시는 건가?
해.
너무 비교되는데.
당무님 야발소녀 보여주시나?
아, 뭔 소리예요? 뻥튀 당할 것 같아.
같이 닉네임 야야인데 야듀오가 보여주죠?
가요?
야듀오가 간다.
나이스.
와우.
그렇지.
나이스.
<laughs>
아,
엄청 세다.
너무 아픈데? 아, 짜!
설백 타워에서야지.
잡나 그래도?
잡아주나?
잡았다.
<laughs> 어?
미니언!
잠깐만.
아니, 어디 이렇게 된다고?
뭐야?
너무 이득인데 이러면?
게이드.
제가 너무 무리했다.
라인도 괜찮은데?
그냥 막지마, 이 자식아.
야, <laughs> 네.
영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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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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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 잡자.
아, 잘못 줬다! 죄송해요! <laughs> 강원이한테 드려야 되는데.
감사합니다. 영어 좀 봐주세요.
룰루가 터졌는데요?
영어 좀 봐주세요.
이쪽으로.
와!
괜찮습니다.
롤러가 자기한테만 기술.
<laughs> 저격 갑니다.
이제 올라가요? 아, 나 죽어!
들어가자, 들어가자.
엄마!
했는데 이거 용 어떻게 해? 먹고 있나 쟤네?
한번, 아, 사라졌어.
오, 삭제됐어! 와, 이러면 나는!
분위기 나쁘지 않았는데.
아쉽다. 애들이 실수 한 번만 해줬으면 좋겠다.
그니까 제발.
이즈가 건방지게 앞비전에서 죽었으면 좋겠다.
나 한 번의 기회만.
앞비전을 왜 참는 거지?
제가 뒤에 봐드릴게요.
아니, 제발.
캐네, 캐네, 캐네!
아니야, 잡을 수 있어.
가는 중인데.
센데요?
아니란 생각. 아니야, 우리 니코가 잡아줄 거야.
갈 것.
뒤에 징두야, 징두야.
내 주요군까지 있네.
뒤에 이상한 거.
와! 아니, 이건?
아니, 쟤네 뭐 어벤져스야, 뭐야?
아니! <laughs> 어디서 이렇게 다 나타나는 거야?
와, 합류 진짜 미쳤다.
아니, 합류 왜 이렇게 잘해줘?
내가 봤을 땐 쟤네 이미 합숙하고 있다.
<laughs>
다 같이 같은 PC방에서 나란히 앉아서 게임하는데?
<laughs> 잡아야 될 것 같은데?
<laughs> 어? 나 레드딜이 너무 아파. <laughs>
하나 남았어.
모르가나?
모르가나?
나, 뭐.
모르가나, 얘네 사용 보일 것 같기도 하다.
다른 걸 것 같은데. 살고 싶다.
캐넨이 여기서 그냥 막 안돼!
가는 중, 가는 중. 아! 안 돼, 이럴 수가.
바로 그냥 때리 아니구나.
아니, 진짜 돌려야.
아, 너무 재밌다.
저쪽 천둥지는 센데 우리 천둥지는.
<laughs> 어허.
<laughs>
멈춰.